브룸서비스 카드게임에는 브룸서비스 보드게임의 첫 번째 확장이 보너스로 포함되어 있습니다. 브룸서비스 보드게임의 준비를 할 때 특수 카드들을 잘 섞어서 두 개의 더미로 나누어 그림이 보이도록 게임판 옆에 준비합니다. 소심한 행동을 선택하고 나서 소심한 행동에 대한 내용을 수행하는 대신에 브룸서비스 확장의 특수카드를 한 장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카드에 표시된 물약을 반납하고 표시된 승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카드에 그려진 물약이나 마술지팡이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자신의 말이 해당하는 지역에 있다면 말 하나당 삼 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각각의 말이 배달을 하거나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. 가져간 카드는 자신의 앞에 펼쳐놓습니다. 가져온 특수카드를 사용하는 방법도 마찬가지로 소심한 행동을 선택하고 그 행동에 대한 내용을 수행하지 않는 대신에 자신이 이미 받아온 특수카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된 특수카드는 수가 더 적은 카드 더미 아래에 넣습니다. 브룸서비스 보드게임의 종료 시 사용되지 않은 특수카드는 한 장에 일 점씩의 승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.